이웃순열 초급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순열부터 볼게요. 자, 순열은 크게 두 군데다. Permutation 엔에이알, 중복을 허락하지 않는 경우와 파이 엔에이알, 중복을 허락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걸 이제 중복 순열이라고 얘기하죠. 자, 중복을 허락하지 않은 곳에서는 공식을 바로 쓰는 어떠한 문제 유형도 알아야 되겠고, 그죠? 선별해야 되겠죠. 공식을 못 쓰고 조건에 따라서 뭐 해줘야, 보정을 해줘야 되겠죠. 그죠? 여기는 뭐에 따라서 이 조건, 조건이 붙어요. 그 조건이 뻔한 조건이 이제 알아야 될 세 가지가 있는 거야. 이웃 순열, 그죠? 원순열, 그 다음에 같은 것이 있는 순열, 있는 순열. 이제 기타 조건이 있겠죠. 기타. 이웃 순열이에요. 자, 예를 들어서 A, B, C, D, E가 있다. 이웃한다. 자, 이웃이라는 말이 나오면 무조건 묶는다. 묶는다. 자, 이웃하지 않는다라는 말이 나오면 나머지를 먼저 배열한다. 이웃하지 않는 나머지를 배열한 다음에 쓴다. 예를 들어서 A, B, B가 이웃한다. 묶으면 되는 거야. 그럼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A, B 이웃하는 애, C, D. 이거 배열하는 방법이죠. 이거 배열하는 방법 몇 가지? 전체 배열하는 거 사 팩 곱하기 얘 또 속에 거 배열해야 되겠죠. 왔다 갔다 해야 되겠죠. 이 팩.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자, A와 B와 이웃하지 않는다. 나머지를 먼저 배열한다. B, C, D를 배열한다. B, C, D 배열하는 방법 몇 팩? 삼 팩이죠. 여기에다 누우면 되는 거야. 사이에다 누우면 되는 거야. 여기 누니까 몇 개? 네 개 중에 두 개. 그죠? 여기 A, B가 놓든 뭐 A, B가 되든 여기다 놓으면 이웃하지 않겠죠. 자, 요게 기본이에요. 그럼 여기도 보세요. 초급 문제니까 기본 공식 쓰게끔 만들어 놨을 거예요. 그죠? 자, 다섯 명이 영화 보러 갔대. 자, 의자 배치가 이와 같이 됐는가 봐. 그죠? 그때 경욱이 하경이는 이웃하지 않는데. 이웃하지 않는 뭐야? 경우의 수를 구하래. 돼, 안 돼? 되죠? 그러면 지금과 같은 경우는 이웃하지 않게 하려면 너무 가지수가 많어. 그러면 총 경우의 수분의 총, 아, 총 경우의 수에서 뭐 빼면 되겠어? 이웃 경우의 수를 빼면 끝났죠. 그죠? 그러면 총 경우의 수는 얼마야 이거? 총 경우의 수. 다섯 개 배우니까 오 팩이야. 즉 백이십이죠. 백이십 빼기. 자, 이제 이웃하게 만들어야 돼. 자, 여기 예를 들어서 여기 이웃하게 만들었어. 그죠? 원래는 이웃하면 이 전체를 배열해야 될 거 아니야. 얘는 그게 안 돼. 여기에 딱 틀어 박혔어. 얘네들 배열해야 되겠죠. 그죠? 얘 이웃하는 방법. 이쪽에 이웃한다. 그죠? 그럼 얘, 얘, 얘네들 배열하는 방법 몇 팩? 이 팩 곱하기. 얘네들 배열하는 방법이 있겠네. 몇 팩이에요? 삼 팩이겠지. 얘네들 사람 바꿔야 될 거 아니야. 그죠? 자, 또 이웃하는 방법. 이렇게 이웃할 수 있죠. 이렇게 이웃하는 방법은 얘네들 둘이 경욱이야 여기 하경이 배열하는 방법이죠. 몇 팩? 이 팩 곱하기. 얘네들은 막 배열하면 되겠죠. 몇 팩? 어, 삼 팩. 됐죠? 똑같네. 이번에 색깔 바꿔서 이렇게 이웃할 수도 있죠. 돼야 안 돼요? 그럼 이렇게 이웃하면, 자, 얘 배열하는 방법은 이 팩이야. 얘네들은 그냥 막 배열하면 직순열 배열 배열하면 되겠죠. 삼 팩. 오, 이런 게 총 몇 개요? 세 개는 삼 곱하기 하나, 둘, 세 개죠. 이 팩, 삼 팩. 이렇게 돼야 안 돼요. 되죠? 그러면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육이야. 계산하면 얼마쯤 되지 이거? 삼십육이 되네? 음, 삼십육. 삼십육이니까 답이 얼마다? 팔십사다. 빼니까. 그죠? 그래서 이렇게 다 고르면 되겠죠. 자, 이런 큰 흐름을 알고, 그죠? 이 문제에 적용할 때 이웃하지 않는 거, 이렇게 이런 경우, 이런 경우는 쉬운데 이건 힘들죠. 그러니까 거꾸로 총 경우의 수에서 이웃하는 경우의 수를 빼니까 쉽게 나올 수가 있겠죠.